네, 안녕하십니까, 김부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실리콘을 한번 쏴볼 텐데요. 어, 보통 유튜브 같은 데 많이 보시면 실리콘 잘 쏘는 방법에 마스킹 테이프하고 헤라로 긁고 뭐 이런 방법들이 있는데, 오늘은 여기 앞에 보이는 요 준비물만을 가지고 어, 실리콘 초보인 제가 이쁘게 실리콘을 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. 자, 준비물은 기존의 실리콘을 벗겨내야 되기 때문에 요 칼, 그리고 오늘은 요 사무실에 있는 이 강화도에 있는 밑에 요 실리콘을 제거하고 다시 바를 건데 그 오염물을 닦아줄 이런 헝겊, 그리고 요 다 쓴 실리콘 빈통 하나, 그리고 실리콘 건과 요 실리콘 준비물은 이렇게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기존에 있는 실리콘을 제거할 텐데요. 실리콘을 제거할 때는 먼저 이런 헝겊, 원래 이런 것들로 제거할 실리콘 면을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닦아주시고 칼로, 칼날은 잘 드는 새 칼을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. 칼날로 요 밑에 부분의 실리콘을 제거하고 반대로 위로 이렇게 제거를 해보겠습니다. 제거하실 때는 칼날을 바닥으로 이렇게 눕히셔서 반듯하게 해주시고, 위에도 칼날로 제거해 주시면서 장갑으로 이 실리콘 붙은 부분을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주시면서 실리콘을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기존에 있던 요 실리콘, 기존 실리콘을 말끔하게 벗겨내고 요 보루, 헝겊으로 다 깨끗하게 지금 닦아놓은 상태입니다. 이제 실리콘 초보자인 제가 이 실리콘을 가지고 먼저 실리콘을 한번 도포를 해 보겠습니다. 네, 실리, 실리콘 도포가 끝났는데 지금 보이시면 이렇게 울퉁불퉁한 부분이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요 빈 통을 가지고 이 실리콘을 더 이쁘게 마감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보시면 이렇게 실리콘이 지금 일정하게 안 나와 있고 이렇게 층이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. 이쪽 부분 보시면 층이 있고 밑으로 좀 내려간 부분도 있고, 이런 부분을 요 실리콘 빈통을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볼 텐데요. 일단 이 실리콘 빈통을 이렇게 손을 이용해서 구부려 주시면 됩니다. 구부려 주시면 이 정도 각도가 나오게 되는데, 이 각도는 여러분들 실리콘 쏘신 그 형태를 보시고 알맞게 조절해 주시면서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먼저 저는 위를 한번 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 있는 실리콘을 닦아주시고 한 번 더 조심조심 이렇게. 네, 이제 윗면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됐습니다. 이제 밑에 면도 한번 실리콘 통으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통으로 해주신 다음에 퐁퐁이나 그 침을 손에 묻혀서 살짝 살짝 면이 살고 광택이 나게 실리콘 면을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초보인 제가 오늘 이 빈통과 실리콘통을 가지고 한번 실리콘을 쏴봤는데, 어, 그냥 쏠 때보다는 정말 훨씬 제 실력으로는 많이 마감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마스킹 테이프를 붙이고 헤라로 긁는 방법도 있는데, 그거 제가 해보니까 그거는 마스킹 테이프를 뗄 때 이 기존에 있는 이 실리콘 요 면들이 뜨는 현상이 있었는데, 이 빈통을 활용해서 실리콘 작업을 해보니까 면이 아주 벽면에, 이 바닥면에 균등하게 붙고 아주 이쁘게 마감이 나왔습니다. 이런 방법으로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여러분들도 별도의 큰 준비물 없이 실리콘을 이쁘고, 어, 안에까지 다 들어가게 이렇게 잘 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 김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음. 네. 하십시오.
근데 이거 <laughs> 긁을 필요가 없는데.
네, 끝났습니다. 마감이.
아.
오, 나쁘지 않아.
내 처음이랑, 처음이랑 끝이 안 좋다. 꺼져.
고!
아, 요거 되나 혹시? 요거, 요거 되나 혹시?
아, 저.